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1월 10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자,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 상승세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리고 이제 고착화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전에는 이 며칠 전만 해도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상당히 빠지면서 이준석과의 갈등 이런 것 때문에 김종인과의 또 충돌 이런 것 때문에 내분 때문에 지지율이 빠지면서 그 지지율이 안철수에게 상당 부분 갔다. 무당층에도 갔지만은 부동표로도 갔지만 안철수에게 상당 부분 갔다. 그래서 윤석열의 지지세가 회복이 되면은 안철수의 지지율이 빠질 것이다. 자, 그런 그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이준석과의 갈등을 봉합을 하고 김종인 전 위원장도 나갔기 때문에 윤석열의 지지율이 다시 오를 것이다. 그러면 안철수는 빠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들을 많이 했는데 아직은 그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어제 발표된 여론조사, 오늘 아침 발표된 여론조사를 봐도 여전히 안철수의 지지율은 상승세에 있고 윤석열의 지지율은 그 반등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니 그러면 이 반문재인 진영에서는 이 두 사람의 후보 단일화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따로따로 이렇게 가서 지금 현재 상황은 30%대 후반을 기록하고 있는 이재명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이 20%대, 10%대 후반 이렇게 돼서는 따로 갈라져서는 승산이 없는 것이죠. 정권 교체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안철수가 단일화를 해야 된다. 후보 단일화를 해야 된다. 그런데 최근에 새로 나오는 이야기는 그냥 후보 단일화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단일화를 하면은 윤석열 쪽으로 단일화 될 가능성이 높죠. 물론 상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안철수의 지지세가 상당히 가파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쪽에서는 또다시 불소식의 역할만 할 수가 있다. 과거에도 몇 차례 안철수는 그런 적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단일화를 여론조사를 통해서 단일 후보를 선정을 하더라도 단일 후보가 되지 못한 후보에게 뭔가 메리트를 줘야 된다. 그래서 나오는 것이 공동정부론입니다. 공동정부론. 자, 오늘 국민일보가 일면톱에서 그 문제를 다뤘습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과 안철수가 피할 수 없는 준결승을 벌여야 된다. 이 기로에서 공동정부 구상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공동정부. 자, 그래서 단일 후보가 안 되는 후보에게 국무총리직을 준다든지, 또 공천권을 일부 뭐 지방선거 곧 있죠. 공천권을 보장을 한다든지, 그리고 그쪽 진영에 장관직을 맡겨준다든지. 자, 이것은 1997년 DJP 공동정부와 같은 형태입니다. 그때는 지역적으로 결합을 했죠. 충청과 호남, 또 이념적으로 상반되는 양쪽 진영이 결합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안철수는 한때 민주당으로도 갔었죠. 그래서 뭐 중도로 지금은 분류가 되는데, 이 두 사람의 결합 이야기가 나오고 또 공동정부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윤석열 지지율이 하락하고 안철수 지지율은 급상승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두 후보 모두 자력으로 이재명을 누르기 힘들다는 판단에 따라서 준결승을 치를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으로 나오고, 특히 국민의힘 일각에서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론, 공동정부 주장까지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단일화 경선에서 패배한 후보도 차기 정부에 참여할 수 있어야 단합된 선거운동을 펼칠 수 있다. 공동정부 구상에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 야권 후보 단일화의 치명적인 약점을 보완할 수도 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건 안철수 입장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두 사람 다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후보 단일화만 밀어붙일 경우 단일화 경쟁에서 패배한 후보가 승자를 적극적으로 돕지 않을 위험이 존재한다. 과거에도 그런 적이 있었죠. 이 정몽준 노무현 단일화 과정에서는 단일화를 다 했다가 투표 전날 정몽준이 지지를 철회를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돕지 않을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에 공동정부 구성을 추진하면 단일화 경쟁에서 패배한 후보도 차기 정부에서 지분을 보장받기 때문에 팔을 걷어붙이고 대선에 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자, 다만 뭐 문제는 있죠. 이 지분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 또 지분을 나누면은 나눠 먹기 이런 비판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그렇게 지분 나눠 먹기로 합친다고 해서 양쪽 지지자들이 그대로 다 따라올지 여부도 불투명하다. 자, 그런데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렸다시피 2002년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에서는 단일화 그 효과, 단일화 협상 그 자체만으로 엄청난 시너지 효과, 컨벤션 효과가 발생을 했죠. 그래서 3인 노무현이 정권을 차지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것은 상당히 이 논의가 본격화될 텐데 다른 조간신문들도 주요 기사로 다루고 있습니다. 서울신문은 DJP 연합처럼 공동정부 일단 상승세를 탄 안철수는 단일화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지금은 그렇게 이야기해야죠.
자, 지금부터 뭐 단일화 이야기하면은 본인의 표의 확장성이 없어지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이것이 결국 윤석열도 안철수도 이재명을 이길 수 없는 3자 구도에서 그런 상황이 오면 두 사람이 단일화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지지자들이 그렇게 원할 수가 있겠죠. 안철수 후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당선되고 제가 정권 교체의 주역이 되기 위해서 대선에 나왔다. 단일화와 관련해 어떤 생각도 하지 않고 있다. 이준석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국민의힘 이준석이 단일화를 일축하는 대표적인 인물인데 국민의힘 안에서 뭐 이준석이야 과거에 안철수와 악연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하지만 결국 그 국민의힘 위원총회에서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죠. 국민의힘 위원총회에서는 비공개로 진행된 위원총회에서는 본인 국민의힘 의원들과 맞서는 그런 상황에서는 본인의 속내를 털어낸 적이 있죠. 속내는 결국 안철수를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다. 나중에 단일화 협상으로도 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일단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그래서 단일화를 상수, 변수가 아니고 이제 상수다 이렇게 보는 의견이 적지 않다. 그런데 어쨌든 윤석열 지지율을 회복하는 게 먼저지만 지지율이 회복되지 않을 때는 단일화가 승부수가 최대의 승부수가 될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화 협상 과정에서 과거의 상처가 많았던 안철수에게 단일화를 설득을 하려면 공동정부 구성 제안과 같은 파격까지 염두에 둬야 한다. 이런 생각도 지금 국민의힘 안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시장 보궐선거 그 단일화 과정에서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서울시 공동경영을 약속한 이 전례도 있죠. 자, 그리고 홍준표도 지금 합류가 필요한데 홍준표도 과거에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서 안철수를 향해서 세력 대 세력이 연대해서 공동정부를 창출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DJP 공동정부 모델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벌써 이 여론조사 기관 언론에서는 단일화를 상정한 여론조사 결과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오마이뉴스가 리얼미터에 의뢰해서 조사한 결과입니다. 누가 단일 후보가 돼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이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를 전제로. 자, 그런데 그 전에 조사도 이런 게 나왔는데 전체적으로는 안철수가 단일 후보로 돼야 된다가 35.9, 윤석열이 32.5, 없음 24.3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철수가 더 단일 후보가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여기에는 그래서 약간의 역선택이 들어가지 않았겠느냐. 물론 안철수를 선택한 사람 중에는 국민의당 지지자도 있고 안철수 지지자도 있고 무당층에서 안철수와 윤석열 중에서는 안철수 쪽에 쏠리는 그런 현상도 있지만은 약간 민주당 지지자들이 안철수를 선택하지 않았겠느냐, 역선택이죠. 좀 더 경쟁 상대로 쉬워 보이는. 자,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 이 35.9 대 32.5인데 이것을 보수층 본인이 보수라고 응답한 그 유권자만 따로 분류를 해보면은 보수층에서는 윤석열이 단일 후보가 돼야 한다고 생각한다가 47.6% 나옵니다. 안철수는 35.1%에 그치죠. 자, 그런데 중도층에서는 안철수가 또다시 38.3, 윤석열이 34.5, 안철수가 앞섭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정말 이 두 사람을 놓고 여론조사로 해서 단일 후보를 뽑는다면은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한국경제는 또 다른 여론조사를 실었는데 안철수 단일화 때는 이재명이 앞서간다. 이것은 뭐냐면은 안철수로 단일화 됐을 때 야권 단일 후보 안철수와 이재명의 대결, 윤석열로 단일화 됐을 때 윤석열과 이재명의 대결, 이것을 이 한국경제가 했는데 안철수로 되면은 윤석열보다 승산이 높아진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안철수는 이제 끝까지 완주하겠다는 입장을 아직까지는 밝히고 있는데 이런 여론조사 결과는 안철수를 독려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역선택 논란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 발표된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여론조사 보면은 이재명이 37.6, 그 다자 대결에서 윤석열이 35.2, 그리고 안철수가 15.1, 갤럽에서도 15%가 나왔었죠. 자, 그렇게 나왔는데 특히 어제 발표된 서든 포스트 여론조사, 여기에서는 야권이 안철수로 단일화될 경우 안철수는 42.3% 지지를 받아서 이재명 28.9를 오차범위 밖에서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다. 안철수 대 이재명을 붙이면 42.3 대 28.9로 안철수가 크게 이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로 단일화되면은 윤석열 대 이재명은 34.4 대 33.6 초접전. 초접전. 어쨌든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단일화되면은 승산이 훨씬 높아진다. 이재명에게 이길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안철수가 더 크게 이기는 걸로 나오는데 이것이 실제 안철수로 단일화 됐을 경우에도 그렇게 될 것이냐. 자, 지금은 이 중도층 이쪽에서 안철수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막상 안철수로 단일화 됐을 때 이렇게 큰 차로 이길 수 있을 것이냐. 자, 그런 문제들도 앞으로 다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현재로서는 이 단일화가 전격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점점 안철수의 지지율이 좀 올라가는 추세죠. 그래서 나중에 윤석열과 거의 비슷비슷한 수준까지 가게 되면은 두 사람 다 3자 대결에서는 승산이 낮기 때문에 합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중결성, 그러니까 단일화 협상 이런 것을 거치면서 제가 2002년 사례 설명드렸다시피 컨벤션 효과가 일어나서 상당히 유권자들의 이목을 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별 쟁점이 없는 대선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단일화가 큰 이벤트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히 말씀드린 공동정부 여기에 대해서는 나눠먹기라는 비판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을 잘 유권자들에게 설득을 하면은 받아들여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극심한 여소야대, 국회 여소야대 구도에서 윤석열이든 안철수든 정권을 잡더라도 국정 운영이 상당히 어려워지죠. 거의 뭐 180석을 가지고 있는 그때 되면 대선 끝나서 야당이 될지도 모르는 민주당 이쪽에서 계속 국정 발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계 개편이 필요한데 선거 과정에서의 공동정부론, 공동정부 합의 이런 것이 선거 후의 정계 개편을 촉발시키는 그런 불쏘시개가 될 수도 있는 그 상황이죠. 그 정치권이 이합집산을 하면서 합종연횡을 하면서 대선 후에 새로운 판을 예고를 하는, 새로운 판이 짜지는 것을 예고를 하는 그런 공동정부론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다른 조간신문의 톱 기사도 전부 대선 관련 기사인데 대부분 대선판이 과거와 좀 다르게 흘러간다. 좀 부정적인 그 논조가 많습니다. 세계일보 보시면은 툭 하면 공약 뒤집고 감성 호소, 국민만 혼란하다. 지금 너무 감성적으로 대선이 흘러간다. 요새 유튜브를 통한 뭐 쇼츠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유행을 하고 하죠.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재난지원금 오락가락, 탈모약, 건강보험 적용, 당내에서도 이견, 윤석열은 이 여가부 폐지, 젠더 갈등, 뭐 부채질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한국일보도 일그러진 대선 자화상, 낡은 이념, 혐오, 밈은 많이 유행을 하고 정책 토론, 어젠다, 미래는 없다. 부정적인 시각에서 지금 대선판들을 조간신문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멸공 챌린지가 그 2030을 자극하고 있다. 멸공 챌린지는 이 최근 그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처음에 인스타그램에 숙취 해소제 사진과 함께 끝까지 살아남을 테다라고 적으면서 멸공 해시태그를 붙이면서 논쟁이 시작이 됐죠. 멸공, 공산당을 멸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정용진 그 부회장이 정부의 친중국 외교 정책을 비판하며 시작한 겁니다. 멸공 이것은. 자, 그런데 이것을 아파트에서, 이마트에서, 이마트 부회장이죠. 이마트에서 윤석열 후보가 멸치와 콩을 들고 있는 사진, 멸치콩, 멸공이죠. 그것을 SNS에 올리면서 나경원, 김현주, 최재형 등 잇따라 멸공 챌린지에 가세를 했다. 그래서 여당은 지지율 노린 색깔론 아니냐 이렇게 그 반격을 하고 나왔는데, 특히 여기서는 정용진 부회장을 겨냥한 비판도 제기가 됐습니다. 조국 씨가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의 멸공이란 글을 올리는 재벌 회장이 있다. 거의 윤석열 수준이다. 이렇게 윤석열과 같이 묶어서 비판을 했습니다. 멸공이라고 했다고. 과거에 제가 군생활 할 때는 경례 구호가 멸공 이렇게 하는 부대도 있었죠. 지금은 그게 없어졌다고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 멸공이란 말에 아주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데, 특히 이 조국 씨가 그렇게 반응을 일으키고 이것을 윤석열 수준이다 이렇게까지 적었는데, 조국 씨는 과거에 사노맹, 사회주의 노동자 연맹 그 사건으로 사법처리를 받은 적이 있죠. 자, 그래서 멸공이란 말에 민감한 반응을 일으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경향신문은 이 분열을 키우는 대선, 여성 아니면 남성 이렇게 했는데, 이 경향신문과 한겨레도 오늘 아침에 이 주요 기사로 이 대선 관련 기사를 실었는데, 은근히 윤석열 후보를 일방적으로 비판하는 기사입니다. 여 아니면 남, 분열 키우는 대선. 경향신문이 분열을 키우는 대선 이렇게 했는데, 기사 안의 내용은 주로 윤석열의 분열을 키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친정권 성향의 논조죠. 윤석열의 여가부 폐지 파장 확산, 그리고 해결책 없이 표노린 구호만 가득, 전문가들은 여가부 폐지 시기상조라고 한다. 그 윤석열 후보가 SNS에 여성가족부 폐지 7글자를 올려서 많은 반향을 불러일으켰죠. 거기에 대해서 비판적인 논조를 싣고 윤석열은 과거에도 반페미니즘 발언으로 비판받았다. 이렇게 분열을 키운다고 제목은 뽑고 주로 윤석열을 공격을 합니다. 한겨레는 더 노골적입니다. 2030 남녀 갈라치기, 윤석열 성평등 퇴행, 아예 이렇게 일면 톱 제목을 달았습니다. 갈라치기를 한다. 성평등 퇴행이다. 이렇게 하면서 지지율이 하락하자 대선 승부처로 꼽히는 2030 남성을 겨냥해서 나름의 전략적 행보를 펼친 것이다. 제1야당의 대선 후보가 남녀 갈라치기를 통한 분열의 정치에 앞장서고 있다는 비판이 나온다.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페이스북에 왜 여성가족부를 폐지해야 되는지를 말한 것에 대해서는 뒤에 한 줄 붙입니다. 여성가족부 폐지가 맞다. 윤석열의 입장이죠. 더 이상 남녀를 나누는 것이 아닌 아동, 가족, 인구 감소 문제를 종합적으로 다룰 부처의 신설을 추진하겠다. 이게 핵심이죠. 새로운 부서를 신설해서 그냥 남녀를 이렇게 뭐 갈라서 하는 게 아니고 나누는 것이 아니고 아동 문제, 그 저출산 문제, 이 가족 문제 다 그 종합적으로 다룰 부처를 신설하겠다. 여성가족부 폐지 대신 그 더 많은 진짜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는 부처를 신설하겠다. 이것이 핵심인데 그냥 윤석열 성평등 퇴행, 남녀 갈라치기 이렇게 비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기사는 조선일보 일면 톱 기사도 대선 관련인데 조선일보는 좀 긍정적으로 내다봤습니다. 선거 공식, 지금까지 선거 공식은 주로 조직, 지역 이런 거 있었는데 그것을 뒤집은 3S 대선이 실시되고 있다. 신세대들이 중심이 된 새로운 선거 운동 방식이다. 자, 저도 대선은 오래 취재를 했지만, 6번째 취재를 했지만, 이번 대선은 상당히 저도 이채롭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MZ 세대가 바꾼 정치, 조직, 지역에 기대면 못 이긴다. 소셜미디어를 하려고 해서 온라인이 유세장이 됐고, 스마일, 일단 재미있게 모든 걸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쇼트, 59초 영상, 한 줄 공약, 59초 영상으로 한 줄짜리 공약을 제시를 하고 있죠. 저도 제 유튜브 방송에서 쇼츠를 간혹 보내드리는데 지금 그것이 1분 이내의 영상입니다. 그것이 공약을 설명하는데 좀 활용이 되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런 혁신적인 정치 패턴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어떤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자칫 이것이 정치가 희화화되는 그런 안 좋은 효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1월 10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